갑니다~ 먹고 싶은 거다 갖다 줘, 알고 싶은 거다 알겠죠? 아, 이점소이 여기 제일 비싼 술과 안주를 가져와. 아, 이점소이 여기 제일 값싼 술과 안주를 가져와. 어차피 수동은 하아야 내놓는 술병만 다르지 멀쩡한 술병은 비싼 술, 기빠진 술병은 값싼 술. 어이 청소년, 그 뽀글뽀글 소문파는 어디냐? 어이 청소 요즘 찌그러진 병문세가는 어디냐? 강호가 먼저다 이렇게 난장판 대판이 되었나? 주둥이 고수가 설치고 엉터리 비급이 팔리고 이 차를 날 이거 너무 나타나지 않는 놈의 하나 들고 무서워서 호중 산너 기무장소 잘못 알고 내몸에서 밤새는 놈 밤만 되면 괜찮은데 들짐승에 울리는 놈 총알 아파 가야 놈 경계선은 흐려지고 사기꾼이 해적받고 철전봇은천선 「ちょいちょいとゆっくりするムラをふ